어, 오늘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천국장 이어서 말씀입니다. 어, 침례 요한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또 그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 자기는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메시아께서 오신다는 말씀이지요. 침례 요한이 옥에 갇히고 주님의 때가 되어서 주님이 어, 사역을 시작하실 때 똑같이 말씀하셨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 말씀을 보는 저희들은 어떻게 볼 수가 있느냐면 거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시간을 거꾸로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이 말씀을 보니 예수님이 하나님이셨고 하나님은 천국의 주인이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천국이 가까이 왔다 했을 때 우리가 느끼는 체감상의 느낌은 이런 겁니다. 어? 침례 요한이 외친 다음에 주님이 오셨는데 주님이 하나님이신데 천국이 가까이 왔어 하는 건 주님이 그 얘기를 하시는 거지 않습니까? 정말 가까운 거죠. 그분이 하시는 말씀을 듣고 그분을 하나님으로 믿고 회개하면 천국을 얻는 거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천국을 맞다 하고 맞닿고 있는 시점으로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전에는 뿌옇게 메시아가 올 거야, 메시아가 올 거야 이러면서 위로를 삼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말라기 이후에 사백 년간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메시아를, 메시아가 오기만을 기다렸기 때문입니다. 우리 할아버지 분들께서는 일본 일제 치하의 강점기에 계셨, 계셨겠지만 그 삼십육 년이 얼마나 고통스러우셨겠습니까? 근데 이스라엘 민족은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외세의 침략을 받고 회복되고 침략받고 회복되고 했는데 말라기 이후를 기점으로 사백 년간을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안 보내신 겁니다. 그 사람들은 성경을 외우고 있었고 그 상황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정말 그들을 구원할 메시아를, 이 상황을 벗어날 구원해 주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제대로 알고 있던 사람들은 주님이 오셔서 행하신 일들과 그 말씀을 보니 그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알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자기의 선입견이 있었던 사람들은 그 예수님을 볼 때 어떻게 봤냐면 당연히 나사렛 예수라고 봤겠죠.
나사렛에서 있는 우리가 누군지 알고 있는 그 촌동네 목수, 이렇게만 알고 있었는데 오늘 마태복음의 주제를 다시 한번 어, 시작부터 정리를 해보시면 마태복음의 주제는 왕이신 예수님입니다. 예, 예수님께서 왕이시란 얘기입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그분이 이 예수님이라고 강력하게 선포하는 이것을 마음에 두시고 이 말씀을 보시면 조금 더 깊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요거를 갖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오늘 그림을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시라고 그림을 좀 올렸습니다. 겨자씨 하면 이제 겨자채가 있고 또 겨자나무가 있는데요. 실제로 이스라엘에 있는 겨자나무입니다. 나무입니다. 그래서 어, 왼쪽에 보시면 이제 잘 보실지 모르겠지만 씨앗이 있습니다. 겨자 씨앗이 있고 오른쪽에는 저게 이제 딱 저 나무입니다. 그래서 저렇게 큰 거죠. 그랬을 때 보시면 참 예수님의 비유는 끝내주십니다. 겨자씨, 그러니까 천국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겨자를 비유로 들이시면서 그 겨자가 천국을 소유한 사람들이라고 표현을 하시는 겁니다. 참 제가 저희 식자재를 일하면서 너무나도 감사했던 거는 정말 어려운 코로나 시기에 지금 침체된 경기 이 시기에 저희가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가난한 사람들을 부유케 하고 복음을 전해서 영혼들을 구하는 사역을 감당케 하시는데 보시면 이렇습니다. 삼십이 절에 보시면 이렇습니다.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천국을 소유한 백성들이 또 자라나고 믿음으로 자라나서 많은 사람들이 깃들게 된다는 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말씀이 실상이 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지요. 주님은 알고 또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어, 누룩에 대한 비유를 하셨습니다. 이 누룩에 비, 대한 비유는 설명드리지 않아도 너무 잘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빵을 만드는 데 있어서 누룩은 절대 필요하죠. 부풀게 하고 또 커, 커지게 해서 빵을 굽고 나서는 정말 맛있는 빵이 되게 하기 때문에 이 누룩은 어, 부풀어지는 것과 영향력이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으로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소유한 사람들은 실상에서 이것이 실생활이 됩니다. 복음을 전하면 또 영혼들이 주님 앞으로 돌아오게 되고, 실상은 사도 바울과 같이 또 그렇게, 어, 정말 크게 쓰이신 분의 모습을 저희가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과 사도 바울은, 어, 지중해 그 당시 세계죠. 를 복음으로 세계화한 것을 저희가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너무나도 쉽게 아실 수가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삼십사, 삼십오 절에서는 이제 예수님께서 이분이시다라고 확정을 짓는 겁니다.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 이분이, 이렇게 하시는 분이 그분이신 겁니다. 강력하게 선포하시는 말씀이고요. 그 다음부터 삼십육 절부터는 이제 제자들이 물어보는 겁니다. 주님이 좋은 말씀만 하시면 좋았을, 좋았을 거고 또 이해가 더 쉽게 됐을지도 모르는데 천국 비유를 하시면서 알곡과 가라지를 말씀하시기 때문에 제자들이 궁금했죠. 주님, 가라지가 뭡니까? 뭐 이렇게 묻는 겁니다. 여기서 주님이 아주 쉽게 얘기해 주십니다. 삼십칠 절부터 말씀하시지요. 좋은 씨를 뿌린 이는, 이는 인자다. 밭은 세상이다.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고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다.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이 말씀으로 끝나면 다행인데 그 다음이 참으로 무서운 말씀입니다. 또 삼십 절 이후에 사십일 절서부터는 심판에 대해서 강력하게 선포하십니다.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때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보시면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을 띄웠는데 한번 읽어보실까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그 다음도 읽겠습니다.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하나님의 입장은 정말 명쾌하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고 그분을 보내주셔서 예수님을 믿게, 믿는 사람들은 천국의 아들, 천국을 소유한 백성이 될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영원한 형벌을 내리시겠다고, 심판하시겠다고 하는 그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황을 잠깐 보십시오. 마태복음이 시작되면서 족보가 나왔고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선포하시면서 주님이 계속 선, 사역을 하십니다. 그 와중에 대조를 시켜주십니다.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 알곡과 가라지. 믿으면 천국을 소유하게 되고 천국 백성이고, 믿지 아니하면 가라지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씨를, 좋은 씨를 뿌리시고 마귀들이 이제 가라지를 뿌린다고 분명히 선포하시는데요. 이것을 듣는 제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분명히 이 제자들은 나가서 이제 짝을 지어서 주님이 사역을 시키시는데요. 이들도 부활하신 후에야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강력하게 선포되어지는데요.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사실은 이 심판과 또 복, 천국에 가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저희와 같이 간절한 마음으로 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세요. 부활하셨어요. 하나님께 대한 회개를 하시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당신의 주인으로 믿으셔야 됩니다. 이걸 전하는 저희의 마음은 믿지 않으시면 심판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기 때문에 더욱더 간절히 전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입장이 되어 보십시오, 한번. 이 말씀은 너무나도 정확하신 말씀인데 예수님이 오신 것은 결국에는 잃어버린 양을 구하러 오신 거지 않습니까? 이 말씀을 제자들에게도 똑같이 가르쳐 주시는 이, 이, 이유는 제자들로 하여금 정말 하나님의 소원, 그 마음, 저 영혼을 가서 구하라는 그 간절함이 담겨있는 말씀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극명하게 나눠지지 않습니까? 천국을 믿으면 천국을 소유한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 믿지 않으면 심판이니까요. 영원히 불타는 못에 있어서 고통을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저희 교회는 이 일의 간증자가 있지요. 우리 초등부 한 학생이 아빠에게 전했지요. 그런데 실제로 심판에 대해서 깊이 고민하고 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게 된 간증이 있습니다. 저희가 전해야 될 때는 때로는 너무나도 사랑에 치우쳐서 복음을 전할 때도 있지만 분명히 심판이란 것을 저희가 마음에 새겨두고 다시금 복음의 메시지를 정리하고 전할 필요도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천국 비유를 하신 이유는 천국의 주인이 와서 분명히 말씀을 선포하시는데 많은 영혼들이 돌아오게 하는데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비유로 말씀하신 것은 당연합니다. 말씀의 성취를 이루셔야 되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서도 너무 인격적이시기 때문에 이 천국의 비밀을 또, 어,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고 하셨기 때문에 분명히 들을 수 있는 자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또 하루를 살면서 정말 심판을 또한 마음에 새기고 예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품어서 정말 우리가 천국 복음을 담대하게 선포하고 또 오늘 하루 주어진 일들을 잘 감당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또 그분이 하나님이심을 부활의 증거로 믿었습니다. 부활은 모든 사람이 믿을 만한 증거입니다. 또 가라지의 비유에 대해서 제자들이 물어봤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친히 어, 설명해 주셨습니다. 심판도 말씀해 주셨고요. 이 말씀을 듣는 우리는 나가서 세상에 잃어버린 영혼들을 에게 다가가서 또 심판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을 수 없겠습니다. 아버지, 사실은 그렇습니다. 천국의 비밀을 소유한 자는 겨자씨와 같이 또 큰 나무가 돼서 공중의 새도 깃들이게 할 수도 있고요. 또한 아버지, 누룩과 같이 우리가 전 세계에 복음화를 할 수 있는 우리가 주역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성령 하나님을 의지해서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